제가 이런 퍼포먼스 센터 이런 데에서 이제 수치를 계산을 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우리가 백스윙을 들어서 다운스윙을 하는 이 플랜 과정에 채가 내려오는 각이 드라이버 기준으로는 저 같은 경우는 한 45도, 그러니까 결국은 45도에서 뭐 편차 1, 2도 차이 나게 내려오게 돼요. 그 뜻은 이 샤프트가 45도로 기울어진다는 뜻이거든요. 이 기울어진 각에서 임팩이 들어가야 우리가 임팩 구간에서 편차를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. 선수들은 드라이버 기준으로 46도에서 43도 사이로 내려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다운스윙을 할 때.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뭐 심한 분들은 뭐 거의 한 40도, 30 몇 도, 또 반대로 50도 이상 이런 궤도를 그리다 보니까 아무리 내가 공을 똑바로 치고 싶다라고 해도 치기가 너무 어려웠던 거죠. 그러면 결국은 해결책은 우리가 다운스윙을 할 때 선수들 같은 각도로 40, 뭐 기준을 45도로 잡을게요. 드라이버 기준 45도로 순간적으로 내려오려고 하는 포지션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